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롤스타즈에서 전설 스타드롭 다섯 개 준다 해서
전설 스타드롭 다섯 개나 준다고 해가지고 우리 새봄이 금손! 이 금손 한번 해보자.
세 번이나 한 개 불렀어요. 제가 이거 가, 같이 까볼까?
그래가지고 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새봄이의 금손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테스트 가봅니다.
잠시만.
저 있거든요. 자, 올라가면 제가 실수 아까
자, 다음.
다음 다음 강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왜 안 돼?
자, 이거 아 이거 원래 렉 걸립니다.
이거 어떡 어머.
그니까 그 아, 어머머, 아, 나, 나 휴지랄 뻔했네.
이거 실수.
아, 새봄아, 한 번 더, 한 번 더 까줄 수 있니? 아, 이거 왜 안 나가? 어?
응.
어? 어, 눌렀습니다.
어, 눌러.
이게 살짝 느린, 느려가지고.
어?
어?
어? 어, 그래도, 그래도 하이퍼 차지는 좀 안 좋습니다.
신하이퍼 차지! 어? 뭐, 그냥 바로 나가시네요.
캐릭터 나왔으면 좋겠네.
저는 드라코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어차피 전설이니까 드라코가 나와야죠. 드라코 여기, 드라코.
대박.
어, 저기. 자, 새봄이, 호건이의 발, 대. 발 대.
야, 소리라면.
그래, 손으로 해. 자, 그냥.
두 개로.
됐다가, 어! 됐다. 됐습니다. 두 개 남았는데, 과연? 나올까요?
나와.
응? 어, 아, 이게 왜 나와?
어?
어, 깜짝이야!
아.
과연? 오! 에?
어, 이러면,
스콜피온. 스콜피온 척이 나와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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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번에 되네.
한, 한 번, 한 번 더? 아, 그냥 난 내 발로 쭉. 딱! 크로 독침 너무 싫어요. 싫어요. 마음에 안 들어요. 까마귀.
아이.
자, 세, 이번에는 새봄이, 새봄이 얼굴로 한번 부닥쳐볼까요?
왜 안 돼?
아, 이거 왜 나와? 자, 저희 마지막으로 들어가다. 자, 새봄이, 자, 기다려, 기다려. 어, 기다려. 새봄이 기다려. 새봄이, 어, 어, 됐다. 나왔다. 눌러. 새봄이 금손은.
너지? 어, 그거 있네. 아, 이거는 다 깠고요, 일단은.
여러분, 제가 나온 스킨이랑 스타파워, 하이퍼 차지까지 다 보여주려면은 일단 마지막에 그냥 다 보여줄까요?
자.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번에는 저희 새봄이의 캐릭입니다. 보이스 대박. 자, 갑니다. 새봄이 뭐, 새봄이 머리통.
미안.
어, 어, 레온 나왔다.
여러분, 대박!
새봄아, 너 설마 여기서 다 캐릭터 나오는 건 아니지?
세상에.
그거 나한테 줘야지. 아, 호건아, 너, 너는 아무래도 조금 아니, 뭐, 뭐, 뭐.
세상에 누가?
자, 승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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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나, 어, 이, 아, 이, 아, 마지막 이걸로 깔 수 있나요? 까지네.
오, 이거 뭐야?
어? 엠지 스킨?
아! 아, 대박 웃겨.
아예, 랄랄라.
이번에는 우리
아하, 스킨. 얘는 거의 다 하이퍼 차지 말고 다 캐릭터.
이번에 이 탄입니다. 아니, 아까 전화 오면서 살짝 끊어가지고, 아니, 아니.
자,
자, 여기, 자, 여기.
다시 한 번 더.
자, 자, 이거는 이걸로.
왜 이렇게 안 돼?
응?
꼭, 한 번에 되네.
어, 왜 세 개 남았지?
엘, 엘토미.
엘프리모 스킨 나온 것 같은데요? 아, 엘프리, 엘 아토미코. 어, 그냥 그대로 그냥.
어!
어! 크로맨!
게일!
어!
아, 크로마틱인 줄 알았네.
여러분, 예전에 크로마틱 사라지면서. 근데 왜 현질하는 걸 누르세요? 어?
어, 뭐야.
아, 뭐, 뭐해!
뭐야.
여러분, 죄송합니다.
뭐야, 뭐야.
아, 진짜. 과연?
기타.
곰쟁이 니타! 아, 새, 새봄이 소리, 새봄이 한번 까보세요.
이번에 세봄이 우리. 세봄이 금손! 금손은,
근데 아까부터 왜 계속 니타만 나오는 거죠? 계속 니타만 나오네요? 이상하게 계속 니타만 나옵니다. 이상하게.
어?
뭐하니? 어? 과연? 마지막 스타드롭! B! 아닌가? B가 나왔네요? 엄청 이쁜 B.
어, B.
B 원.
B.
자, 여기서는 이따가, 이따 한 번에 보여주기 위해서 꺼놓고, 아유,
자, 맨날 이래! 어? 어? 버즈. 자, 이번에는, 예.
자, 우리, 우리 호건이, 호건이, 호건이 핸드폰이거든요.
하나, 둘, 셋, 딱, 딱, 오, 딱밤으로 되네.
핸드폰. 새봄이.
아! 제일 나왔어.
어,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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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대박. 어, 이따 곰젤리. 왜 계속 곰젤리만 나오냐고.
마지막 스타드롭 아닌가요?
네, 아니에요.
어, 아.
코인도 나오네. 캐, 캐릭터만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오! 하이퍼 차지.
내가 싫어하는 거. 되게 싫어.
뭐, 뭐가 싫다는 거야? Hyper charge. Hyper charge. 아, 여기서 호건이 아이디어에서는
아, 완전이야. 어, 그래도, 그래도 저가 좋은 게 오천 개 됐어요.
자, 이게 만약에 호, 이거 보신다면 진짜 대박이겠죠?
자, 그리고 또!
자, 어, 그리고 호건이가 이걸 모아놨어요.
뭐야. 자, 그리고 또, 이건, 이, 이따가.
알겠지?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호건이가. 아유, 이건 마지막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삼 탄!
자, 그리고
바로 도전. 전설 스타드롭! 아!
아, 이거 패드가 살짝 헷갈리긴 헷갈려요.
응.
뭐야, 이거 두, 두 개 그냥 한 번에 까잖아?
뿅! 자, 오, 스프라우트 왕자. 오! 스프라우트 완전인 줄 알았어.
어? 왜, 왜 다시 돌아가는 거야?
아, 잠깐만, 옛날에. 왜 계속 나한테만 계속 캐릭터 나오세요?
패드가 아니라 두
네? 호그라이더, 어, 어, 많이 들어봤는데.
어? 뭐? 어? 어? 어?
에피모,
오! 엘 마이로 노모?
에피모,
전설의 돌.
그래, 빵 같은 거 없어요. 마지막 전설 스타드롭.
아니, 없네요. 돈 나와라, 마지막 돈 나와라! 돈 나와라, 돈 나와라! 아신, 어, 내, 네온 있었니?
오.
네온 있었니? 어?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고.
이게 다 끝났네. 자, 그리고 또, 아, 그리고 또 삼십, 삼, 삼십이 개를 못 살 수 있나?
뭐, 이거. 아, 뭐야! 뭐야?
그리고 또 여러분들 미아 테스트. 어, 이번에는 상점에서
아무것도 없네요.
도전.
네, 사버리네요.
오케이. 계속 계속 이제 돈이 없어요. 살 수 있어요. 네.
없네.
자, 이건 이제 끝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호건이 최종 마지막 브롤스타즈 상자입니다.
자, 이거는
자, 기다리시고요. 어? 어? 뭐 하나?
야, 야, 제발 안 나오지 마.
얼굴 이렇게 하면 그냥 어.
뭐야?
여러분, 그냥 빵이 나오네요.
아, 뭐야?
호건이의 기본적인 스킬이죠.
왜 전설이 왜 안 나와?
나, 전설? 아까 뽑았으니까 다섯 개요. 어, 안 그래?
자, 오십 개 됐고요.
인지요. 그냥 어, 토익이 안 나오는 것 같다. 영웅은 안 나온다거나. 어, 영웅 두 개 나왔습니다.
오, 영어.
이러다가 신화 나오고 전설 나오거든요. 어, 영웅, 영웅 계속 나오다. 어, 마지막에 천천히 가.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이거 누구야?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호건이가 살 수 있을까요?
야, 오, 오, 깼다.
어, 어, 여러분!
깼다.
호건이 얘가 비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비, 어, 어, 여러분!
저, 여기 있네.
이거 뭐 될까요?
음, 일단 틱.
여러분, 일단 호건이 선택은 티가 골랐습니다. 자, 코인, 틱, 어, 틱 잘, 잘하면은 뭐 들지?
어, 뭐야?
어, 어, 신화!
아?
여러분!
싫어.
판단했다. 여러분, 오늘, 오늘 체력 나온 거 다 할까요?
또 없나? 어! 그리고 또 이거 튕기니까 스킬이 있을 수 있겠네. 어?
아, 그럼, 그럼, 싫어. 아, 싫어, 싫어, 싫어.
살 수 있겠네. 어?
어, 비바이트, 비바이트. 이거 사, 사자거나, 하자, 하자. 비바이트, 비바이트 갑니다.
비바이트 갑니다.
오늘 새로 얻은 캐릭터를 그리고 오늘 이걸로 한번 체험 한번 가봅시다.
비바이트! 비바이트! 다 썼어. 불쌍해.
자, 여러분, 이제 전설 스타드롭이랑
불쌍하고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령건튜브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엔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